사람 얼굴에서 눈 주변의 피부가 가장 얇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움직임이 많고 수천 번 눈을 깜빡인다고 하잖아요. 그런 거에 의해서 노화가 제일 빨리 오지 않나 싶습니다. 보통 30대 후반부터 많이 오세요. 노화가 20대 중반부터 시작되니까 1년에 1mm씩 피부가 늘어난다고 합니다. 40살이다 그러면 15mm가 늘어나 있을 테고, 60살이다 35mm가 늘어나 있잖아요. 그럼 늘어난 만큼 이게 어디 갈 데가 없으니까 주름으로 바뀌는 거죠. 그러면은 그 솔루션을 병원에서는 어떤 제시를 할 것이냐. 그동안 흔했던 방법은 이제 보톡스를, 옛날에 보톡스가 비쌌지만 지금 많이 싸졌기 때문에, 그리고 간단하니까 많이 하시죠. 다만 이제 보톡스도 이게 일종의 화학적인 독성 물질이다 보니까 사람에 따라서는 어느 부분이 마비가 온다든가, 아니면은 이게 혈류를 타고 원치 않는 부위에 가서 부작용을 일으킨다든가 그런 문제들을 종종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전성의 문제가 있고, 한 3개월 내외로 보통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유지기간이 굉장히 짧다는 그런 단점이 있는 반면에, 저희가 시도하는 광성형 방법은 일단 몸에 뭐가 남아있지 않으니까 예기치 못한 그런 부작용을 우리가 막을 수가 있고요. 빛 에너지는 굉장히 빠르잖아요. 한쪽 눈 시술하는데 5분밖에 안 걸립니다. 그 양쪽 10분 내외고, 또 유지기간은 우리가 개런티하는 기간이 평균 2년이에요. 그럼 보톡스나 이런 것보다는 보증기간이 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효과는 좀 드라마틱한 것 같아요. 저희가 2014년도 개발하고 나서 11년간 15,000 케이스 이상을 해왔는데 거의 다 만족하시는 걸로 봐서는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보톡스는 또 한 가지 약점이 하고 나서 이제 그 frozen face라고 그래서 얼굴이 마비가 오니까 표정이 어색하죠. 그런 반면에 광성형 방법은 얼굴이 어색하거나 그런 거 안 보이거든요. 그냥 자연스러워요. 그러니까 빠르고 안전하고 자연스럽다. 이게 저희가 하는 방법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미국의 16개 병원을 우리 장비들을 가지고 거의 한 달 정도간 그 로드쇼를 했어요. 미국을 대표하는 유명한 성형병원들 초청을 받아서 주름 장비, 비만 장비를 가져가서 그분들 앞에서 이제 시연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아주 놀라운 반응이 있었어요. 백인들은 피부가 얇고 30대 한 중반만 돼도 백인분들 보면 주름이 짜글짜글하단 말이에요. 노화가 빨리 온다는 거는 거꾸로 말하면은 레이저를 쐈을 때 반응이 더 좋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미국 의사들이 그걸 보고서 It's amazing. 뉴욕 쪽에도 저희 장비가 수출되어 있고 이번에 LA 쪽에도 대형 병원에 들어가 있어요. 미국 의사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시장에 한국 기술로서 착륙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고 생각을 하고 보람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이쪽은 안정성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보통 이제 장비가 개발되면은 맨 처음에 하는 것이 이제 한국 식약처, 그 다음에 미국 식약처, 뭐 유럽의 CE 이런 인증을 받아야 되고, 특허를 또 나라별로 따야 되고, 더 중요한 거는 임상이죠. 임상을 아주 길게 해야죠. 그런 것들이 작년에 끝났어요. 임상을 10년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이걸 한다고 뭐 100% 만족, 그건 아니에요. 광성형 같은 경우는 10분이 하시면은 8, 9명이 좋아하세요. 그러니까 만족도가 80에서 90% 정도 된다는 거니까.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컴플레인 환자 수가 압도적으로 줄었습니다. 많은 병원들 중에는 컴플레인 환자들과 문제가 심각해져서 법적인 일로 간다든가 그런 일들도 가끔 이렇게 들리잖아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없으니까 웃음이 있는 병원, 행복한 병원, 제가 꿈꿨던 병원이거든요. 좀 근접해 있다. 이게 저는 굉장히 보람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내가 소비자라면은 가격적인 부담이 있을 수도 있고요. 내가 편안한 시간에 진료받으면 참 좋겠다. 그렇지만은 병원들은 다 정해진 시간만 진료를 해요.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생각해 보면은 무인 병원 시스템이 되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일 때문에 요즘에 LA를 가끔 가는데요. 작년에 여름에 갔을 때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은 택시들이 돌아다니는데 드라이버가 없는 거예요. 뭐지? 내가 잘못 봤나? 역시나 다른 차도 지나가는데 없어요. 소위 말하는 레벨 3 자율주행차들을 테스팅하는 거죠. 예전에 그 뤽 베송의 제5원소라는 영화를 보면은 무인 그 택시들이 돌아다니죠. 그때는 공상과학 영화였지만 지금 우리 눈앞에 현실이란 말이에요. 그걸 보고 너무 impressive해서 좀 따라가 봤어요. 그런데 신호등도 정확히 지키고 사람이 툭 튀어나오면은 잘 서고 굉장히 그 기술이 발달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운전하는 거나 사람 치료하는 거나 비슷한 컨셉이에요. 저희가 지금 장비들을 저희가 개발한 것이 주름 장비, 비만 장비, 리프팅 장비, 미백 장비, 항노화에 대한 다양한 그 장비들을 갖고 있어요. 근데 저희 장비들은 다 조그맣습니다. 기존 우리 경쟁품 대비 2배에서 7배 정도 성능은 센데, 보통 레이저가 키가 한 1m에 50kg 정도 내외인데 저희 건 키가 15cm에 9kg 내외입니다. 굉장히 작죠. 그럼 우리가 왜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었느냐? 결국 제가 꿈꾸는 거는 로봇에다가 저희 장비를 끼워가지고 AI로 얘를 돌리는, 그렇게 되면은 무인 병원이 가능하죠. 24시간 오픈할 수 있으니까 치료를 받고 싶을 때 아무 때나 갈 수 있고, 비싼 인건비를 갖고 있는 의사들이 아니고 기계가 하니까 비용이 한 10분의 1까지 떨어뜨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현재 미국의 로봇 회사하고 리서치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거는 저뿐 아니라 많은 회사나 발명한 의사들이 그런 생각들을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 아닌 누구라도 아마 그런 기술들이 올 거예요. 다만 저희는 10년 전부터 이걸 준비해 왔기 때문에 조금 앞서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외모에 관한 부분도 더 나아지고 더 젊어지고 그런 그 need는 분명히 계속 존재할 거란 말이에요. 그랬을 때 어차피 할 거라면은 좀 더 그런 좋은 방법, 안전한 방법, 편리한 방법으로 그거는 공급자들의 책임인 거죠. 그래서 우리들이 조금 더 연구하고 발전시켜서 그런 좋은 환경을 제공한다면은 아마 소비자들의 좋은 호응을 얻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